온라인 쇼핑몰 시작하고 간신히 쿠팡 상품 등록까지 했는데 이제는 뭘 해야 할지 몰라 헤매고 계신가요? 쿠팡에 상품 등록을 5개 정도 해보셨다면 그 다음은 광고를 해야 합니다. 광고라고 해서 겁먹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에 10,000원으로도 광고를 하면서 내 상품을 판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쿠팡 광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처음에는 어떤 광고를 어떻게 세팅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쿠팡 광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첫째, 쿠팡 광고는 후불제입니다. 쿠팡 광고는 후불제로 정산 금액에서 차감되는 형식이기에 먼저 입금할 필요도 없으며 입금을 하고 싶어도 입금이 불가합니다. 둘째, 쿠팡 광고비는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은 금액입니다. 그렇게 실제로 광고비를 계산할 때는 부가세까지 포함을 해주어야 합니다. 광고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용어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CPC와 ROAS입니다. CPC는 click per cost로 클릭당 단가를 의미합니다. 즉, 고객이 내 상품을 한번 클릭했을 때 과금이 되는 금액을 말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ROAS입니다. ROAS는 Return on Ad Spend, 즉 광고비 대비 매출액으로 광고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매출액 나누기 광고비 곱하기 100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세금 등 복잡한 계산을 빼고 단순 계산을 예로 들었을 때 마진이 10,000원인 30,000원짜리 상품을 판매했을 때 광고비를 5,000원 사용했다면 광고 수익률 ROAS는 600%이고 순수익은 5,000원입니다. 즉 마진 10,000원인 30,000원짜리 상품을 판매했을 때 광고비를 10,000원 사용했다면 광고 수익률 ROAS는 300%이고 수익이 없이 본전인 것입니다. 광고의 부가세까지 포함하면 손실이 되겠네요. 초반에는 판매량, 리뷰가 많이 없기 때문에 ROAS가 낮게 나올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ROAS가 낮게 나온다면 광고 효율을 높이기 위해 다른 방법을 찾거나 광고를 중지해야 합니다. 그럼 쿠팡 광고를 직접 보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쿠팡 광고는 매출 최적화 광고, 수동 광고, AI 스마트 광고가 있는데 매출 최적화 수동 광고는 한 가지 상품을 판매 극대화할 때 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처음에는 다양한 상품을 바로 테스트할 수 있는 AI 스마트 광고를 추천드립니다. 즉 5개에서 10개 정도의 상품을 등록한 후 AI 스마트 광고를 해주는 것이죠. 쿠팡 광고는 광고센터, 광고 만들기에서 할 수 있습니다. 광고 목표는 매출 성장으로 해주며 캠페인 이름과 광고 그룹 이름에는 이런 식으로 광고 이름과 날짜를 적어줍니다. 종료일은 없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종료일이 없으면 광고를 끄지 않는 한 계속 광고가 돌아가는 것이기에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수동상품 설정과 AI 스마트 광고가 있습니다. 수동상품 설정은 매출 최적화 광고, 수동 광고를 할 때 광고할 상품을 선택하는 것으로 광고가 처음이신 분은 AI 스마트 광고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판매하는 상품들 전체가 선택되어 광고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제외해야 하는 상품이 있다면 아래 특정 상품 제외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즉 광고를 하는 상품이 아닌 광고를 제외할 상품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제외하고 상품이 없으시다면 선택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전 이 두 개를 제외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쿠팡 광고 운영 방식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CPC, 클릭당 과금이 되는 형식입니다. 즉 내 상품이 고객한테 클릭을 받을 때마다 과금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1예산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쿠팡 광고비는 후불제이기 때문에 따로 입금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판매가 된 후 정산 금액에서 제외되는 형식입니다. 그렇다고 후불제라고 막 사용하시면 안 되며 하루에 10,000원 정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10,000원이 최저로 설정해야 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목표 광고 수익률은 350%로 설정을 합니다. 쿠팡에서 추천을 해주는 제한 광고 수익률이며 내가 만약에 광고비를 조금 소극적으로 쓰고 싶다면 400%에서 500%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를 내려보시면 할인 쿠폰 자동 적용이 있습니다. 여기 할인 쿠폰은 판매가 부진한 상품을 쿠팡이 할인을 해주는 것이며 쿠폰 비용은 쿠팡에서 100% 부담하는 것이기에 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동 규칙으로 캠페인 운영 자동화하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쿠팡 골든타임의 예산 부족으로 인한 광고 중지 예방하기입니다. 골든타임이란 직장인들도 퇴근하고 쿠팡에서도 가장 많은 매출이 일어나는 시간대인 오후 6시 이후를 의미합니다. 해당 내용을 읽어보시면 쿠팡의 골든타임인 오후 6시 이전에 내가 설정한 광고비가 설정한 퍼센트만큼 소진된다면 추가로 광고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자동 세팅을 하는 것이며 퍼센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직 여러분은 광고의 처음 단계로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광고 수익률 유지하면서 예산을 늘려 매출 규모 키우기입니다.
즉 내가 원하는 광고 수익률 이상이 된다면 자동으로 광고비 예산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옵션을 켜시면 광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이상일 때 일 예산의 몇 퍼센트를 증가할 수 있는 형식입니다. 이것도 우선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에 끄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retargeting입니다. Retargeting은 쿠팡 앱 뿐만 아니라 검색 사이트, SNS, 즉 인스타 등에도 우리 상품을 광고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만큼 노출이 많이 되긴 하지만 내 상품에 관심 없는 사람들에게도 무작위로 노출하기에 광고 효율을 안 좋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오후가 되기도 전에 광고비가 다 소진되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광고비가 너무 빨리 소진된다 하면 이 retargeting이 광고비 소진의 주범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쿠팡에서도 자동으로 ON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에 처음에는 이 retargeting도 끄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래의 키워드 제외는 광고를 하고 난 후 불필요한 예산을 줄이거나 광고 효율을 높이기 위해 사용하는 것으로 처음에는 어떤 키워드를 제외할지 알 수 없기에 비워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료를 누르면 광고 만들기가 완료된 것이며 이와 같이 캠페인 검토라는 창이 보일 것입니다. 쿠팡 광고는 AI 기반이기에 자주 수정하는 것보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일주일 동안은 그대로 놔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그 일주일 사이에 충분히 주문이 들어올 수 있으며 광고가 더욱 안정화될 것입니다. 또한 쿠팡에서 광고 효율을 높이기 위해 예산을 3만원으로 설정하라고 하는데 이 내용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완료까지 클릭하시면 쿠팡 광고 만들기는 완료가 된 것입니다. 생각보다 쉬우시죠? 이렇게까지 광고 세팅을 했다면 며칠 내에 높은 확률로 주문이 들어올 것입니다. 저는 온라인 쇼핑몰에 관심이 있거나 시작을 한 분이라면 첫 주문을 받았을 때의 느낌은 꼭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부업 때 회사에서 위탁 판매 첫 주문 알림을 받은 그 짜릿하고 신기한 느낌을 아직 잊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광고 등록했다고 그냥 놔두시면 안 되며 일주일 동안 지켜본 후에는 효율이 안 나오는 상품은 제외하기를 해주고 광고비도 5,000원씩 올려보고 로아스도 조정해보면서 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오늘은 광고를 처음 하는 분들을 위한 내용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광고의 어떤 지표들을 보고 어떻게 보완을 해나가야 하는지 하나씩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온라인 쇼핑몰에 관한 다양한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